토요 묵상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40절에서 20장 13절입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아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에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세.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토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교제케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묵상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주님께 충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전체의 말씀을 보면 생각보다 긍정적인 말씀도 많이 있지만 또 부정적이고 또 불편한 이야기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러하다고 할 수 있죠. 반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뜻과 말씀을 보여주는 경우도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지금 압살롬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예루살렘 쪽으로 올라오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이었죠. 시므이를 용서하고 므비보셋에게 적절한 조치를 취해 줍니다. 은혜를 받고 도움을 받은 바르실래에게도 호의를 베풀어서 그의 아들 김함을 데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충성이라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들의 충성 경쟁입니다. 오늘 20절, 40절이죠. 40절 말씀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왕이 이제 다윗 왕이 올라가려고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유다 백성들도 그렇고, 유다 백성들은 42절에 보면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사실 유다 백성들은 그렇습니다. 반란의 주도자들이 바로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반란을 일으켰는데 거기에 동조했던 많은 사람들이 바로 유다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남은 사람들은 그 반란을 방관하거나 동조하거나 그냥 하여튼 적극적으로 반대하지 않은, 다윗 편에 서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정이 되어지고 다윗 왕이 다시 왕으로 세워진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에 적극적으로 다윗에게 편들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아주 이기적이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정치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어떻습니까? 전쟁 때에는 적극적으로 다윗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관망하는 모습을 취했던 거죠. 그런데 또 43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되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10몫을 가졌으니 12지파 중에 10지파가 바로 북이스라엘, 이스라엘 지파가 아니냐. 그러면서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윗 왕에게 충성 경쟁을 지금 벌이고 있는 모습이죠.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아니면 다윗 왕이 다시 세움진 바 되었을 때에 어떤 기회를 잡고자. 이 두 세력들의 경쟁은 어떤 진영의 논리처럼 아주 극단적이고 자기 진영만 생각하는 그러한 논리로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인 것입니다. 결국은 유다 사람이 친척이라는 말이 더 강경하니라 라고 이렇게 소결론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16절 말씀에 보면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이 있음이라. 시기와 다툼 중에는 혼란과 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경 말씀에서는 충성이라는 것은 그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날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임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쫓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세바의 반란인데요. 이제 외적인 그 이스라엘 세력과 유다 세력의 다툼 속에서 세바가 드디어 결단을 합니다. 20장 1절을 보십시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불량배라는 것은 아주 사악하고 아주 불경건한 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이죠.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악한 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바의 반란은 그렇습니다. 압살롬 반란이 끝난 지 얼마 안 되는 것이거든요. 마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를 치는 아말렉 족속처럼 그 아말렉 족속을 하나님께서 대대로 싸우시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탄의 역사함처럼 교묘하게 침투하여서 이 둘의 세력이 하나 되지 못하고 나뉘는 때잖아요. 이런 때에 또 분열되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때에 이때가 위기입니다. 사탄의 세력들이 침투하기 좋은 때라는 것입니다. 세바는 이럴 때에 외적인 세력들을 규합해서 지금 반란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또 살펴볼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의 갈등, 세바의 반란, 또 다윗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다윗의 하나님 앞에 바라지 못한 충성된 모습, 성경 전반에 걸쳐서 다윗의 충성된 모습을 많이 보곤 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다윗은 하나님께 충성된 모습을 보여왔었죠. 그렇지만 성경에서는 다윗 역시 넘어지고 약해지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사실 암논이 다말을 범했을 때에 다윗은 다말을 제대로 위로하지도 않고 암논을 제대로 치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3절에 보시면 다윗이 후궁을 지키게 예루살렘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이 있었습니다. 그 10명을 압살롬은 능욕을 보이고요. 그리고 당시 자신의 정치적 도구로 자신의 왕의 권세를 세우기 위한 도구로 이제 삼았던 것이죠. 사실은 그 후궁들은 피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다윗이 그들을 위로하기는커녕 죽는 날까지 생과부로 지내도록 내버려 둡니다. 다윗의 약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바르게 충성한다고 했을 때는 이런 약한 자들도 함께 돌아보는 모습이 바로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바른 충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뒤편의 말씀 4절부터 이제 13절까지의 말씀들은 이제 다윗이 압살롬의 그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압살롬을 죽인 요압에 대한 정치적인 어떠한 전략으로 세웠던 것도 있었겠죠. 다윗이 이런 정치적인 안목으로는 아마사를 빨리 세우는데 이 보이지 않는 소외된 자, 후궁들은 내버렸다는 것이 조금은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또 다른 모습, 하나님의 바로 섰을 때 하나님 기뻐하셨던 때가 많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냥 아마사를 세웠는데 요압이 가만히 있지 않죠. 이제 세바의 반란, 아마사에게 군대를 모으고 세바 반란을 처치하라고 했는데 아마사가 아직 힘이 없습니다. 반란국의 군대 장관이다 보니까 잘 따르지 않았었던 거죠. 그래 지체를 하니까 아비새에게 또 따라가서 반란을 진압하라 라고 해서 요압은 그 동생 아비새를 따라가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요압이 이 아마사를 만났을 때에 구절을 보십시오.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채 하매, 그리고 죽여버리는 거죠. 교묘하게 친절을 가장해서 속이고 죽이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요압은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 군장관이었던 아브넬을 죽였고요. 그리고 다윗이 교사했던 거죠. 우리아를 죽이는데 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고 반란자이지만 아들로서 받아들이기를 원했던 다윗의 그 명령을 어기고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또 압살롬의 군장원이었던 아마사를 또 죽입니다. 아주 극악한 내부적인 교묘한 은밀한 반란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요압의 힘이 커지다 보니까 결국 힘을 규합해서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러 가는 것이거든요. 다윗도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버린 그런 세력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나중에 열왕기상 1장에 보면 솔로몬 왕에 대적하기 위한 이 넷째 아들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기 위한 반란을 일으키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들은 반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충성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에 보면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큰 것으로 맡기리니. 충성된 종을 칭찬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충성은 헬라어로 피스티스라고 해서 아주 견실한 일관된 성실함을 말하는 것이죠. 충성된 자. 근데 지금 보면 서로 잘못된 사람에게 충성하고 상황에 대한 충성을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충성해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보이는 사람보다 상황보다 더 충성하는 것이 우리의 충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잠언 21장 13절 말씀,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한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사랑하는 토요 성도 여러분, 저도 주님 앞에 정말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뿐만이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어느 때라도 나를 보내신 하나님께 그 마음이 시원해지도록 얼음 냉수같이 정말 기뻐하시도록 충성된 종이 되기를 기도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충성된 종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14장 8절 말씀에 보면 갈렙이 그런 말을 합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민수기 말씀에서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하러 간 그 모든 정탐꾼들은, 10명의 정탐꾼들은 거의 힘든 보고를 하는 거죠. 우리가 능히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했던 그 믿음의 고백은 바로 여호와께 충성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게 어디에 충성한 거죠? 여호와께 충성한다는 것은 결국 이전에 했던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 66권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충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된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충성은 성령의 9가지 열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불편한 본문들입니다. 이런 불편한 본문들을 보면서 다시금 바른 충성은 무엇인가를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과 상황에 연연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내 중심의 뿌리에 근거한, 신앙에 근거한, 진리에 근거한 하나님께 충성하는 백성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과 또 교회와 또 사역들을 위해서, 삶과 가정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사랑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